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둥 여러분 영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 여탄 이런 게 아니고 바로 리코 20랭크 찍기 도전 한번 더 돌아왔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제가 제키 20랭크 찍기로 돌아왔잖아요. 아니, 제키 20랭크 찍기 도전을 올렸었는데 영상을 이제 오늘은 리코 20랭크 찍기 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오늘 화면에 보이는 이 리코로 20랭크를 찍어볼까 합니다. 아, 근데 제가 원래 이 스킨으로 화면을 하려고 했는데 이 스킨 너무 지겹죠? 이번에 이제 오랜만에 리코는 오랜만에 아니지만 스킨 아닌 리코, 일반 리코는 오랜만이네요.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노가웃 먼저 합시다. 이번에는 이제 아무렇게나 순서를 합시다. 자, 여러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여러분들 제발 지난번처럼 언덕독이다. 자, 다음 저번처럼 제키 이렇게 엄청난 고생을 해가지고, 아, 잠깐 말 안 할게요. 좀 이따 말할게요. 이어서 좀 이따 말할게요. 지금 오, 저거, 오, 오, 오. 아, 잠깐. 뭐야? 뭐야? 아, 나 죽었다. 아니, 그 뭔데 그 하필이면 왜. 아, 잠깐만. 제발. 어디가? 너 잘하면 이길 수 있다. 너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아니야. 잘하면 이길 수 있다. 나니야. 나니. 나니, 제발. 아니, 적들아, 좀 도망가지 좀 마라. 좀. 아, 참, 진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 잠깐만. 설마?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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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또 이어서 할게요. 아, 여기서 이렇게 숨어가지고. 아, 지난번에 제키 20랭크 찍었을 때 엄청나게 힘들었는데 오늘은 이제 좀 안 힘들게 좀 했으면 이제 부탁인데 이거. 아, 잠깐만. 아, 또 비. 아니, 진짜 뭐냐고 진짜. 아, 일단은 여기 보 이거 과제 있는데 일단 빨리 해볼게요. 자, 이렇게 좀 공 모은 다음에, 아, 방금 누구 저희 엄마가 잠깐 들어와가지고 방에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궁 써야죠. 궁! 오케이, 오케이. 바이런 할아버지 일단 죽어가지고 바로 죽어버리기. 오케이, 잠깐만. 잘하면 이긴다. 자기랑 잘하면 이긴다. 야, 이거 보 잘하네. 야, 나니는 잘 못해. 이거 보가 잘하네. 잠깐만. 한 번 더. 한 번 더. 보야, 너 설마 가제 다 쓴 거니? 잠깐만. 이런. 오케이.
아니, 나니야, 좀 잘 들어가, 이렇게. 잘 들어가야지, 이렇게. 잠깐만. 야, 바로 페이크? 야, 어떻게 이럴 줄 알았어. 그 생각은, 뭐야. 와, 야, 보아 잘한다. 야, 여러분, 이제 오늘은 그 리코 그거, 아, 나 그 재키 20랭크 찍을 때 진짜 고생했는데, 오케이. 고맙다, 얘들아. 너희들이 아니었으면 난 어떨 뻔했니? 근데 여기서 은근히 파이퍼가 많이 나옵니다. 저도 이거 하고 20랭크 올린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하면 파이퍼 한번 써볼게요. 오늘은 다 녹아웃을 할 겁니다. 오케이. 아쉽다. 잠깐만. 아, 화납니다, 여러분. 아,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페이크? 페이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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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지금 봐야 돼, 지금. 누가 더 많이 때렸는지. 나 봐야 돼. 잠깐만. 뭐야. 나가지 마. 오, 야, 이거 우리가 더 높다. 이거 우리가 더 높다. 어, 그래. 너 잘했어. 애들 이제 오죠, 이제. 아이고, 귀여워라, 애들. 지금 생각을 해가지고. 오지 마라. 아, 지금. 야, 파이퍼. 니가 감자. 오케이. 야, 이거 아슬아슬하게 끝냈다. 티밍. 오케이. 뭐야, 역시. 너밖에 없다. 너가 진짜 남자다. 우리는 그냥 로봇 따인데. 아, 보도 지금 로봇이구나. 잠깐만, 일단은 도전! 아, 아, 저기 구석탱이에 숨어있네. 오케이. 아, 야, 뭐야, 뭐하니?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나니야, 궁 쓰면 어떡하니. 아, 궁 중독자. 궁 중독자. 발음. 일단 여기에 숨어가지고. 아, 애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공격할 거 아니야. 아, 봐봐. 공격하잖아. 어디, 야, 이거 1cm. 1cm 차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거기 있으면.
얘들아, 미안하다. 아, 저 나니 때문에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어? 어? 잠깐만. 이거, 아, 맞다. 여러분, 그리고 설명을 못 해드렸는데 제가 드디어 30tier를 갔습니다. 와, 대박. 이거 브롤패스 샀다는 얘기가 못했나요? 아, 못했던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진짜 벨을 진짜 힘들게 얻었습니다. 와, 근데 이 벨은 오늘 쓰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리코 20랭크 찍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 탄 얼마 안 남았는데 예상은 16탄으로 예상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탄. 자, 근데 이제 이 벨, 아, 아니다. 14탄 아니면 16탄으로 이제 마지막 탄이 될 것 같은데, 그 벨은 마지막 탄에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제 이어서 해볼 건데, 노가웃 이제 너무 이제 질려가지고 솔로 쇼다운 이거 11 우승 맵 뭐 영어로 써있는데 이건 모르겠고 일단은 맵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오, 잠깐만. 아, 어지러워. 아니, 이거 다 그 뭐 태풍처럼 다 여기 안으로 쏠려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뭔가 이거 리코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한번 해볼게요. 해보면 알아. 안 해보면 모르는 법이야. 아우, 렉 걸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처음으로 렉이 걸리네. 한번 먹어주면서 이거 최대한, 잠깐만, 여기가 훨씬 넓네. 개꿀이고, 여기서 여기 저 좋은 점이 제가 찾아낸 것 같습니다. 여기서 기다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기다리는 게 개꿀입니다. 어제 저기에 가봤자 별 소용이 없거든요. 안 좋기만 하지. 누가 보고 있네요. 단 누가 보고 있으니까 열심히 이제 달립니다. 지구 한 바퀴를 돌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어차피 독구름도 있으니까. 잠깐만. 아, 저기 가면 안 돼. 저기 가면 안 돼. 여기 가면 안 돼. 근데 이거 랭크는 올려지나? 지나 이거 올려주신 맵인데? 아, 렉 걸려. 야, 저기 닿는데? 저기 닿는데? 어? 뭐야, 같이 하자. 아, 잠깐만. 아, 셀리 미안해. 아, 잠깐만. 이거 안 올려진데? 야, 망할. 한번 유준경님이랑 한번 해볼까요?
초대를 안 받으시는 거 보니 하기 싫은가 보네요. 이제 진짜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0랭크 찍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조금 화나했습니다. 아니, 아까 전에 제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 했잖아요. 아까 전에 고생 없이 할 수 있다고 믿었지만 안 되었습니다. 제가 정지하고 나서 한 5판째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면 지금까지 하면 7판이에요, 7판. 5판이 아니고 5판이 아니고 6판이었는데 조금 화가 나네요. 자, 그럼 한번 여기에 숨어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언젠간 시간이 오겠죠? 오, 뭐. 아, 잠깐, 미안해. 아, 잠깐만. 아. 자, 여러분, 제가 조금 화나네요. 아, 잠깐. 저 분노 모드 갑니다, 저거. 아, 진짜 너무 화나가지고. 자, 여러분, 오늘 리코 20랭크 찍기 도전 실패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정말 죄송합니다. 실패해가지고, 그리고 저 거의 있으면 학원 가야 돼가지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다 됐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음엔 더 리코 도전 한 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 맞다. 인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